삼국유사 가운데서 신라시조 박혁거세의 기록에 광명이세란 귀절이 있는 그것입니다. 밝음으로써 세상을 다스린다는 말입니다. 나는 이것을 가장 귀중하게 여기는 것입니다. 그 말에는 하나의 방법론이랄까, 말하면 행동 강령과 기본 원칙이 제시되어 있다고 봅니다. 밝음으로써 세상을 다스린다는 말은 곧 신라의 건국 이념이요, 정치 철학이요, 국민 헌장이었던 것입니다. 우리 민족의 이상이 무엇이냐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제시되어야 할 문헌적 근거가